양평을 전문으로 하는 명품전원티비 인사드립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은요, 양평읍에 위치한 아담한 전원주택으로 양평시내 생활 편의시설이 차량으로 한 십 분 거리로 이용 가능하고요. 입지가 매우 좋아서 주변으로 이렇게 아름답고 예쁜 전원주택들이 많이 어우러져 있는 전원마을입니다. 우리 주택은 양지바른 남동향으로요. 보여지시는 대로 막힘없는 전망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접근성이 좋은 게 아주 큰 장점이고요. 주변에 전원주택들이 많이 어우러져 있습니다. 자, 우리 주택 개요 말씀드리겠습니다. 토지 면적은 도로지분 포함해서 백십사 평이고요. 건축 면적은 스물한 평입니다. 건축 구조는 목조주택이며 단층으로 방 두 개, 화장실 두 개입니다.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사 년 칠월이고요. 난방은 엘피지 가스보일러입니다. 수도는 상수도가 인입되어 있고요. 개별 정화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용도지역은 보존관리지역이고요. 주 방향은 남동향으로 햇살이 잘 드는 주택입니다. 입주는 즉시 입주 가능합니다. 주택 진입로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택은 버스가 다니는 이 차선 도로변에서 약 한 백 미터 거리 정도 될 것 같고요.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저 직선 거리로 이 차선 도로변이 보입니다. 버스가 다니는 도로고요. 주변에 이렇게 굉장히 다양한 전원주택들이 어우러져 있습니다. 또 시야가 탁 트여 있는 게 큰 장점이고요. 이렇게 바로 진입로는 어, 시멘트 포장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한 오 미터 정도 폭이고요. 그리고 우리 지금 요 공간은 우리 여기 입주민들 주차 공간으로 활용하고 계십니다. 주택이 여기 한 네 가구 정도가 있는데요. 바로 우리 주택 우측의 첫 번째 주택입니다. 경계는 아주 깔끔하게 보강토 마감을 하셨고요. 그 위에 철제 펜스로 내 경계 마감 다 하셨습니다. 그리고 주택 입구에 아주 아름드리 큰 소나무가 하나 자리하고 있는데요. 전지만 하신다 그러면 굉장히 멋스러운 우리 소나무입니다. 그리고 우리 주택 전체적인 마당 앞면 모습입니다. 잔디 사이사이에 디딤석을 많이 깔아 놓으셔가지고 잔디 관리에 무난하게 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 놓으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경계로는 철제 펜스와 또 약간의 정원수들이 식재되어 있습니다. 우리 주택 앞쪽으로는요, 전망이 아주 탁 트여 있는데, 어, 이 차선 도로도 보이고, 어, 멋진 아름다운 전원주택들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수도가도 보이고요. 잔디정원 한쪽에 이렇게 지금 여기 텃밭 공간 만들어 놓으셨어요. 그리고 여기 지금 테이블 하나 더 설치되어 있어서 가족들이나 지인분들 오시면 이곳에서 식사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주택 전면 모습과 앞에 마당 모습입니다. 그리고 주택 경계는 어, 여기 지금 또 정원수 하나가 아주 오래된 나무가 하나 자리하고 있고요. 주택 옆면에는 이렇게 또 꽃싹기로 마감 잘 되어 있고요. 어. 우리 주택 현관에서 보여지는 전체적인 풍경입니다. 시야가 아주 탁 트여 있는 게 굉장히 가슴까지 시원시원하게 느껴지는 그런 모습이고요. 저 멀리, 어, 칠엽산도 보이는 조망권이네요. 자, 그리고 여기 주택 앞쪽에도 이렇게 지금 화단을, 여기는 좀, 어, 야생화나 꽃을 심을 수 있도록 화단을 좀 만들어 놓으신 것 같아요. 또 이쪽 옆면도 아주 깔끔하게 마감 잘 되어 있고, 여기는 바닥은 보도블록으로, 어, 마감되어 있습니다. 그 우리 주택 뒷면인데, 아, 여기는 렉산을 씌워 놓으셔서 특별하게 창고가 없어도 비가림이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 지금, 어, 다이 앵글로 하나, 어, 선반을 설치해 놓으셨는데요. 여기다 다양한 농기구 넣어 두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좀 청소만 하신다 그러면 관리는 굉장히 양호합니다. 우리 주택 모습이고요. 아담하지만 그래도 적당한 넓이의 잔디 정원과 보여지는 풍경이 굉장히 좀 멋스럽고 시원시원합니다. 자, 주택 내부 들어가 볼 건데요. 주택 전면에는 데크 공간을 이렇게 썩는 공간으로 다 막으셨어요. 그래서, 어, 비가림도 하실 수 있고, 겨울에는 추위를 한 번 더 막아주고 여름에는 또 더위를 한 번 더 막아줄 수 있는, 어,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썩는 공간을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자, 이렇게 들어오시면 썩는 공간, 어, 거실 앞쪽에는 이렇게 티테이블을 만들어 놓으셔서, 어, 겨울에는 여기 온실처럼 여기서 차 한잔 따뜻하게 드실 수 있고요. 여기서 보여지는 조망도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어, 아무것도 설치는 안 되어 있지만 데크 공간이, 어, 굉장히 넓어요. 이 폭이 한 이 미터 정도 되실 것 같고, 또 이렇게 지금 앵글 마감하셔가지고 요렇게 지금 아주 굉장히 온화하고 따뜻한 느낌이 드는 그런, 어, 썬룸 공간입니다. 자, 우리 주택 내부 한번 보겠습니다. 전실 공간이고요. 좌측에 신발장 네 칸 설치되어 있습니다. 키 큰 장 설치되어 있고요. 바닥 타일 좀 예쁜 걸로 마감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삼 층 슬라이딩 도어 중문, 어, 이렇게 열고 들어가시면 바로 좌측으로 굉장히 넉넉하고 넓은 거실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어, 앞쪽으로 통창이 있고 또 여기 옆면에도 창이 있어서 그런지 굉장히 개방감이 좀 시원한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 꽤 넓은 거실 공간이고요. 남쪽으로 창호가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택 거실 주방 일체형인데요. 여기 크리스탈로 예쁜 등이 설치되어 있는 공간이 바로 식탁 자리이고요. 일자형으로 싱크대 상부장, 하부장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바로 네, 다용도실이에요. 세탁기, 건조기 충분히 수납 가능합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거실과 주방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바로 현관에서 오른쪽으로 들어오시면 바로 첫 번째 방이 있습니다. 중간보다 큰 사이즈의 방이고요. 여기도 지금 남쪽으로 창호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화장실, 안방 화장실입니다. 안방 화장실도 넉넉한 사이즈고요. 그리고 바로 나오시면 건너에 방이 하나 더 있습니다. 요거는 조금 작은 듯한 방이지만 그래도 공간 한 중간 사이즈 정도 될 것 같습니다. 넉넉한 공간이고요. 바로 여기 지금 공용 화장실입니다. 공용 화장실은 생각보다 꽤 넓습니다. 안쪽에 샤워부스 있고 변기, 세면기 공간 아주 넓게 잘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어, 주택이 크지 않아서 크게 많이 설명드릴 건 없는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거실 주방 모습입니다. 우리 주택은 약 백 미터 거리만 나가시면 이 차선 도로변이고요. 인근에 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 뭐 양평역 및 대형마트 등 양평 오일장 등이 약 육 킬로미터 거리로 차량으로는 한 십 분 정도 거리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서울은 약 오십 분 거리이고요. 양평읍에서 이억대로 전원생활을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최적의 장소라고 생각되어지고요. 소형으로 아담한 세컨하우스 원하시는 분들한테 적극 추천드립니다. 빠른 답사 권해드리며 이상 주택 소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명품전원티비였습니다.